안녕하세요. 닥터슬럼프 아리김입니다. 오늘은 엘샤 글로우가 죽었지요. 가슈 가슈. 그래서 이 아가야를 정리를 좀 해볼까 해요. 그리고 처음 찍는 영상이라서 아주 많이 부족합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봐주세요. 장비 세팅. 이거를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될까요? 식재한 지 일주일 만에 가시오. 골로 가시오. 해봅시다. 뽑아볼게요. 왜 죽었을까요? 다 분해되고 난리가 났네요. 식재를 해봅시다. 버리고 보자 보자. 버리고 들길분에 살면 뭐하니? 비싼 분에 살면 뭐해? 죽는데. 옮겨 심을 수가 있을까? 일단 오, 이거 뿌리 났어, 뿌리. 애들을 최대한 살려서 뿌리가 잘못됐었나봐요. 여기에 한번 해볼게요. 최대한 살려서. 마스크 껴야겠다.
<coughs> 그대 연예인이 되어 해줄게요. 뿌리는 났는데 애가 별로네. 잘라, 잘라. 촬영이 잘 되고 있나? 속이 이상해. 원래 이러나? 다 핑크색. 저도 초보자라서 잘 몰라요. <laughs> 그냥 무대뽀로 하는 거예요. 그냥 무대뽀로 막무가내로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치? 다육이 생활 2년 동안 무대뽀로 하고 있지요. 잘 찍히나 모르겠네. 붉은 마자를 넣습니다. 그리고 흙을 좀 넣습니다. 이걸 준비를 해놓고 흙이 범벅이 됐어요. 상한 것 같죠? 다시 죽더라도 식재를 한번 해보고 난 다음에 저는 애기들을 되게 아까워해요, 버리는 걸. <laughs> 초보자 언니들은 다 그럴 것 같긴 해요. 어떻게 해서든 살려보려고. 이게 뭐 비싸고 안 비싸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아까워. 그래서 요래요래 해가지고 살면 thank you very, 죽으면 뭐 유기의 명복을 빌어야겠죠. 저는 화면을 내려놔서 제가 잘 찍히나 안 찍히나 모르고 지금 무대뽀를 하고 있슈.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원망 많았어. 망설이지 마. 애태우지 마. 아니어도 그래 나 만날 사람아. 제 다이 밑에 <laughs> 이꼬지한 애들이 잔뜩 있어요. 근데 이름도 몰라. 요즘 이상하죠? 잘라버립시다. 그 실뿌리가 있으니까 얘를 한번 잘 살려보고. 뭐 식재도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얜 갔다. 혼자서 유튜버가 선생님이죠. <coughs> 유튜버 찾아보고 여름엔 어떻게 하나 저떻게 하나 요래조래 찾아보고. 근데 다들 그래요. 정답은 없대. 한 2, 3년 본인이 스스로 느껴야 돼요. 킵장 언니들도 그랬어요. 본인이 스스로 알아가야 된다. 좀 더 부어도 되려나? 흙을 조금 더. 얼굴을 키울 게 아니라서 화분이 너무 큰가? 나 바보짓 하는 것 같지? <coughs> 제가 지금 목감기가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자꾸 기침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유튜브는 시작을 했지. 찍어둔 건 없지. 그래서 할 수 없이 기침을 해가면서 이러고 있어요. 아, 잘하고 멋있는 것만 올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네요. <laughs> 환장하겠네. 뭐 수영이 좀 이상해도 그래라니 하고 얘가 흔들리니까 애썼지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돌리기에 내 상처가 너무 클까 바랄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고, 우리는 안 받았지만 물만 안 주면 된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리고 원래 일부러 심하게 뭐 뿌리를 받아가지고 식재하진 않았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초보자의 무식한 식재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아, 내가 하고 있지만 너무 심하다 진짜. 크겠죠? 잘 되겠죠? 한동안 물만 주지 않으면 되니까. 애들이 썩지만 않으면 되니까. 잘 되고 있나? 이렇게 빡빡해 보여도 뿌리가 자리를 잡으면 또 하엽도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지금 약간 목말라 많이 하는 상태에서 작업을 쓰긴 했는데, 근데 다육이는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툭 꽂아놔도 이 꼬지가 되고 뿌리가 내리고 살아나는 게, 물만 많이 안 주면. 뭐 못했다 잘했다 잔소리 같은 거는 하지 마세요. 전 초보자니까. 여기 넣을까? 썩었다. 이렇게 물이 내려. 잘하고 있나?
얇은 마사로 애들 움직이지 말라고. 얇은 마사까지. 예, 엘샤 글로우 9월 1일 날 했구나. 자, 날짜는 안 바꾸고 그냥 가볼게요. 첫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